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od loves me 찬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God loves me. God loves me. In my Bible book it says that God loves me. God loves me. God loves me. In my Bible book it says that God loves me. God loves me so. God loves me so. God loves me so. He's so good to me. 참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아멘. 말씀 듣기 전에 기도선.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친구들은 누구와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엄마, 아빠, 선생님? 엄마, 아빠, 선생님은 모두 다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람을 주셨어요. 함께 사는 family, 가족을 주셨어요. 함께 놀 수 있는 friend, 친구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사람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할 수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 Bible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많은 것들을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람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마를 주셨어요. 우리는 엄마에게 뽀뽀를 하며 사랑을 표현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빠를 주셨어요. 우리는 아빠의 손을 잡으며 사랑을 표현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할머니, 할아버지를 주셨어요. 우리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안아드리며 사랑을 표현해요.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친구를 주셨어요. 우리는 친구와 사이좋게 놀으며 사랑을 표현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할 사람들을 주셨어요. 기도선.
기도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하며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을 우리 몸을 소중히 여기듯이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할 사람을 주셨어요를 배웠어요. 오늘 옆에 있는 사람에게 마음껏 사랑을 표현하는 주일 하루 되세요. 다음 주일날까지 안녕.
가보쇼.